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원장입니다. 여러분 다리를 거울을 통해서 한번 거울로 직접 다리를 볼 때가 많잖아요. 그때 내 다리는 앞에서 볼 때는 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은데 옆에서 볼 때 앞쪽으로 허벅지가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 한번 신경 쓰이신 적은 없었나요? 레깅스를 입을 때마다 이렇게 앞쪽으로 볼록 나와 있는 이런 허벅지를 볼 때마다 왠지 내 다리가 좀 짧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아쉬운 느낌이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앞쪽 허벅지를 줄여보겠다고 운동도 해보고 스트레칭도 해보고 마사지도 해보고 하셨겠죠. 그런데 어떠셨나요? 효과가 1도 없죠. 그게 바로 정상입니다. 여러분 혹시 앞벅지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허벅지 앞쪽을 줄여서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 영상에서도 허벅지 앞쪽을 줄여서 앞벅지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볼록한 앞벅지 해결법 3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많이 계실 텐데요. 저는 강남 신논현역에서 지방흡입 전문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의사고요. 지방흡입에 대해서만큼은 상당히 높은 수준에 있지 않을까 자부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우리가 네이버 검색을 해보시면 앞벅지를 줄이기 위해서 뭐 운동을 해야 된다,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 자세가 안 좋아서 자세를 교정해야 된다, 이런 정보가 많은데요. 제가 다 해보지는 않았지만 그런 운동이나 스트레칭, 자세 교정 같은 것들이 대부분은 신체 발달과 건강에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따라 해보시는 것은 저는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제인 앞벅지를 얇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그렇게 추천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효과가 거의 없거든요. 사실 더 굵어지지는 않으면 다행이죠. 앞벅지가 발달한 원인의 대부분은 그냥 유전적인 원인입니다. 그냥 타고난 거죠. 유전적으로 발달한 근육과 지방에 이것저것 해봐야 솔직히 도움이 될 리가 없습니다. 앞벅지가 발달한 분들은 먼저 높은 중량, 고중량을 이용한 허벅지 근력 운동은 좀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솔직히 이런 운동은 건강에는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여성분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앞벅지가 이미 많이 발달한 분들이 고중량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 앞벅지가 조금 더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앞벅지가 발달하지 않은 이런 마른 사람이 허벅지 근력 운동을 하면 앞벅지가 발달할 수 있는 이런 선천적인 이런 발달 능력이 적기 때문에 중량을 이용한 근력 운동을 많이 하더라도 앞벅지가 그렇게 잘 발달하지가 않고 아름답고 좀 탄력 있는 몸매가 만들어질 수는 있어요. 따라서 이런 분들에게는 저는 고중량 근력 운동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말이죠. 앞벅지가 이미 선천적으로 발달한 분들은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런 분들은 이미 발달한 앞벅지 근육이 운동을 하게 되면 운동으로 인한 자극을 쭉쭉 흡수해서 더 발달할 수 있는 이런 타고난 능력이 있다고 보셔도 돼요. 이런 사람이 만약에 고중량 근력 운동을 제대로 하게 되면 자극이 앞벅지에 먹어서 필연적으로 근육이 더 발달하게 됩니다. 즉 쉬운 말로 하면 될 놈이 된다, 이런 말이죠.
사실상 앞벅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 다이어트와 지방흡입과 보톡스가 유일합니다. 허벅지는 인체를 떠받치고 있는 기둥이에요. 운동을 전혀 하지 않더라도 체중과 비례해서 허벅지 근육이 점점 점점 두꺼워집니다. 따라서 체중을 감량하면 허벅지 사이즈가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다이어트로 지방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허벅지 근육이 함께 줄어드는 거죠. 그런데 다이어트는 통통하거나 이미 비만한 체형의 사람들에게서나 효과가 있는 거지, 지금 체형이 그렇게 살이 찐 체형도 아니고 보통 체형이거나 그렇게 마른 체형이라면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도 다이어트의 이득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불필요한 다이어트로 원치 않은 부위에 살이 빠지기도 하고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흔하게 생깁니다. 이런 분들은 지방흡입과 보톡스가 사실 유일한 대안입니다. 만약에 앞벅지가 튀어나온 원인이 근육보다 지방 위주라면 지방흡입 수술이 가장 적절하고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지방흡입 수술을 먼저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수술해 드린 분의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예쁘죠? 앞벅지를 굵게 하는 주요 원인이 만약에 지방이 아니라 근육이라면 지방흡입 수술보다는 보톡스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허벅지 보톡스 시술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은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앞벅지가 근육 위주인지 지방 위주인지 잘 모르겠다면 제가 아니더라도 가까운 지방흡입 클리닉에 가셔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클리닉에서 상담비를 받는 곳이 거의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상담을 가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